엄마, 밥 주세요. 엄마 배고파요.
여보, 여보, 다행이야. 정말 다행이야.
라면 2개 끓여줘요.
우리 만수 엄마랑 게임 하나 할까? 만수 어른 될 때까지 엄마가 잠자는 게임이야.
빨리 눈 감아요, 엄마.
응, 지금 말고 조금 있다가 시작할 거야, 만수야. 우리 만수랑 같이 노래 불렀던 게 생각나네. 같이 해줄래?
눈 뜨지 마세요. 빨리 게임해요, 엄마.
One, two, come on, are you ready?
3, 4, 2, 1, I'm ready.
5, 6, baby, are you ready? 지금 나와 어디.
어디든 가자.
만수야, 엄마가 노래할 때 끼지 말라고 했잖아. 엄마 엄청 킹받아 지금.
나 사실 모든 것을 알고 있어요. 이제 엄마 못 보죠?
만수야, 엄마는 하늘나라에서 우리 만수 지켜보고 있을 거야.
똥 쌀 때도요?
그럼 엄마는 항상 지켜볼 거야.
존나 무섭네.
그리고 여보, 여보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우리 만수 새엄마를 꼭 만들어.
이미 만나고 있는 여자가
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너는 내 절대로 가만히 안 둬. 퇴!
반사!
엄마, 아빠를 욕하지 마요. 새엄마가 은근히 예뻐요.
이런 개.